안녕하세요. 저 돌아왔어요. 시즌 쓰리가 됐네요. 어, 죄송합니다. 봄에 찾아뵙기로 했는데 이제는 너무 더워져서 아, 저도 조바심이 나곤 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거의 매해 전시하는 예술의 전당의 디자인 아트 페어의 작은 전시를 마쳤습니다. 그래서 시즌 쓰리의 이야기를 담기 전에 그래도 저 이러고 있었어요 하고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번 전시는 바로 옆 부스에 서예가 최루시아 작가님이 함께 하셨는데, 그분의 퍼포먼스가 예전에는 계속됐었는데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선생님 요새는 퍼포먼스 안 하세요? 내가 그랬더니 그럼 해볼까요? 그래서 제 부스에서 그 루시아 작가님이 퍼포먼스를 하셨어요. 어, 그러면서 저도 시간여행이라는 어, 제 전시의 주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서 그러한 마음을 그분이 퍼포먼스 하면서도 담았습니다. 어, 여러분들 한번 봐보세요. 그 전시 공간에 퍼포먼스가 함께하는 공간은 어떨까? 저도 상상을 해봤습니다. 그분의 자유로운 분 놀림이 제 작업과 참 닮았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 그 전시를 준비하면서 제가 남편 보고 한 말이 있었거든요. 작가는 어떤 자기 작업에 심도 있게 꾸준히 파고들어야 멋있는 작업을 하는 것 같은데 나는 작가가 아니라 작가 같다고. 그냥 작업을 하면서 내가 궁금하고 하고 싶은 것들을 하나씩 만들어가는 노동자 같다고 그랬더니 음, 그거는 그냥 푸념 같은 마음을 남편한테 전해, 전한 건데 음, 그러면 됐지. 너 하고 싶은 거를 하면서 그 시간 안에 즐거움을 찾았으면 됐지. 뭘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하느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또 배웠습니다. 그래, 음, 남은 시간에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하는 것에 감사하고 또 그것 안에서 즐거움을 만끽했으면 됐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하는, 말씀드리는 것 같이 행복하세요. 그리고 즐거운 거를 찾아가세요. 지금의 시간을 영위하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이 시즌 쓰리도 함께 하시면서 마음의 위로도 받고 저 자체도 마음의 위로를 받고 그리고 조금이나마 즐거운 상상, 행복한 상상을 해나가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퀼트하는 오영실입니다. 이곳은 어, 항상 어, 매해마다 열리는 디자인 아트 페어 이공이이 예술의 전당 한가람 디자인 미술관입니다. 이곳에서는 많은 작가들이 전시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여기 계신 최루시아 작가님의 퍼포먼스를 이곳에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응원해 주시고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안녕하세요 딱 이렇게 인사를 드렸더니 저는 부끄럽지 않은데 한 분이 너무 부끄러우셨어요. 네, 여러분들이 오늘 이렇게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찾아와 주셨는데요. 저는 서예가로 활동하고 있어서 제가 여기 위에다가 오영실 선생님의 작품을 보고서 여러분들이 느낀 그 느낌들을 한번 여기에다가 쓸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퍼포먼스 하면은 작가가 따다다다 와서 멋있게 딱 쓰고서 나 이렇게 잘해 딱 그러고서 끝나잖아요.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랑 다 같이 퍼포먼스를 하고 싶어요. 그런데 어떤 퍼포먼스냐면은 지금서부터 여러분들이 선생님의 작품을 한번 유심히 보세요. 유심히 보신 다음에 마음속에 선생님 작품에서 딱 마음에 드는 작품 하나를 찍어보세요. 제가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니 벌써 이렇게 많이 찍으셨어요? 오, 좋아요. 근데 저한테 그걸 가르쳐 주시면 안 되세요. 여러분들 마음속에 선생님 작품, 나 이 작품이 좋아, 아니면은 난 이 작품이 너무 좋아 라는 거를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그런데 그렇게 생각해 주신 그 작품을 여러분들이 따다다다 가가지고 딱 간 다음에 여러분들이 퍼포먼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가만히 느껴보세요. 느껴보신 다음에 생각나는 단어 하나를 저한테 얘기해 주시지 마시고서 딱 느낀 후 제자리로 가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이것을 해보고 싶은 분 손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오, 좋아요. 한 분 나왔습니다. 두 분 나왔어요. 그 다음 또 좋아요. 그 다음 또 한 분 해보세요.
어디?
해보세요. 이거 기회잖아요.
오,
해보세요. 어, 여기, 여기.
오, 좋아요.
저기도 계셨어.
네 분 계십니다.
<laughs> 여기도 계셨어.
어, 좋아요. 다섯 분. 그러면, 오, 좋아요.
우와!
여섯 분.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서부터 나와주시는데, 나와주실 때 이거 아니에요? 퍼포먼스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주 천천히 이 자리로 여섯 분 나와주시면 되세요. 첫 번째 해주시는 분, 딴 나와주세요. <laughs> 나와주세요. 괜찮아요. <laughs> 좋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네.
저기.
그렇죠. 세 번째. 좋습니다.
저기 계시잖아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좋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가방을 제가 갖다 드릴까요?
좋아요.
제가 나 데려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아이, 선생님.
좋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지금 다들 뒷모습만 보고 계시죠? 우리 여러분들한테 인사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돌아주세요. 그래서 하나, 둘, 셋 인사를 할 테니까 이 예술의 전당에 떠나가기 위해서 박수 쳐주시면 되세요. 하나, 둘, 셋 인사.
안녕하세요.
네, 됐습니다. 그 다음에 저를 바라봐 주세요. 우리, 우리의 인생 일대에 처음으로 여러분들이 퍼포먼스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다시 한번 여섯 분은 자신이 마음에 드는 작품을 생각해 주세요. 하나, 둘, 셋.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천천히 가서 어떻게 해주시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딱 됐잖아요. 오! 저 작품 마음에 들어요. 짜자자자. 그리고 손을 가만히 대주세요. 부끄럽다고 해가지고 금방 이렇게 가시면 안 되고 그게 아니라 그냥 하세요. 괜찮아요. 기다려드릴게요.
왜 내가 먼저야?
그 다음에 단어를 생각하신 다음에 제자리로 가주시기만 하면 되세요.
<laughs> 먼저 하세요.
그러면 지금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짠. 좋아요. 네, 박수 쳐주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네, 좋습니다. <laughs> 네, 박수. 그 다음 세 번째. 그렇죠. 네.
이야, 이거 사진 나왔는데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이야, 좋았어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오, 좋았어요. 네. 그러면 여섯 분이 생각해 주신 단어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저한테 텔레파시로 주세요. 제가 그 단어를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강력한 텔레파시를 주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 둘, 셋, 짠. 그렇죠. 짠. 그렇죠. 짠. 그렇죠. 짠. 오, 그 단어였어요? 좋아요. 그 다음에 짠. 오, 좋아요. 그 다음 짠. 오, 그 단어 너무 좋아요. 그런 줄 알고요. 아니, 그 단어. 선생님 작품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서 이렇게 만드신 거라니까요. 그 단어였어요. 네. 그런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혹시 제가 맞출 거라고 상상하셨어요? 아니죠. <laughs> 사실은 저 잘 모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서부터 큰 소리로 지금 말씀해 주신 단어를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짠.
지구.
지구. 좋습니다. 네. 그 다음.
설산.
설상이요?
설산이요.
설산이요?
네.
이야, 완전 오영실 선생님 작품에서 설산 좋습니다. 그 다음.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분다. 야, 문장이 나왔네요. 단어였는데 좋아요. 그 다음.
햇살 아래에서 나는 논다.
더 길어졌어요. 큰일 났어요. 햇살 아래에서 나는 논다. 좋습니다. 그 다음.
봄의 꽃.
봄의 꽃. 좋습니다. 그 다음. 평화. 평화 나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지금 여섯 분이 얘기해 준 그 단어를 제가 금방 외우지를 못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를 지금서부터 도와주셔야 돼요. 그래서 한번 따라 읽어봅시다. 이분이 지구 하시면 여러분들이 다 같이 지구 하시면 되세요. 한번 해봅니다.
지구.
지구. 그렇죠?
설산.
설산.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분다. 큰일 났어요. 김 문장이에요. 잘 들으세요. 잘 들으세요. 그래서
햇살 아래에서 나는 논다.
좋아요. 시작. 햇살 아래에서 나는 논다. 오케이. 그 다음 봄의 봄의 꽃.
봄의 꽃.
흔들리, 여러분들 흔들리셨어요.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시작. 봄의 꽃. 됐어요. 그 다음 평화. 평화. 네, 하나, 둘, 셋. 평화. 네, 됐습니다. 여섯 분 너무 수고해 주셨는데 제자리로 가주시면 되세요. 박수.
그러면 지금서부터 여러분들이 오영실 선생님한테 작품에서 느껴지는 여러 가지 단어를 얘기해 주셨는데, 과연 오영실 선생님께서는 어떤 마음으로 이 작업을 하셨는지 이번에는 아까보다도 더 귀를 쫑긋해서 선생님의 글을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쭉.
제 마음을 전하겠습니다. 실을 발음에 끼우고 바늘을 움직이며 시간의 흐름을 느낍니다. 현재의 시간과 미래의 시간은 아마도 미래의 시간 속에 있고, 미래의 시간은 과거의 시간에 들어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작의 이전과 끝의 이후엔 늘 현재가 있듯이 그런 시간의 기록에 여러 질감과 형태를 가진 헝겊과 여러 색깔의 실로 마음속 웅크리고 있는 감정을 표현해 갑니다. 오영실. 네.
맨 처음에 뭐였지요?
지구.
그 다음
설산.
설산. 그 다음
길어요.
설산에서 나는 논다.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분다.
그다음?
햇살 아래에서 나는 논다.
네. 논다. 네. 그다음? 봄의 꽃. 그다음?
오.
평화.
평화. 우와.
평화, 봄의 꽃, 햇살 아래에서 나는 논다. 바람이 분다. 설산, 지구. 선생님은 지금 이 퀼트 작품에서 시간 여행을 하고 계십니다.
브라보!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네.
잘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이랑 같이 오영실 선생님 작품이랑 같이 함께 했는데요. 혹시 한두 분 정도 오영실 선생님 작품과 제 퍼포먼스가 어우러진 이걸 보고서 조금 느낌 얘기해 주신 분 두 분 정도 계실까요? 혹시 얘기해 주실 분? <laughs> 지고 얘기하신. <laughs> 어떠셨어요?
작품을 보면서 제일 마음에 들었고, 예, 선생님하고 저희 다 같이 이 멋진 지구에서 이 멋진 퍼포먼스를 볼 수 있어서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런 퍼포먼스는 평생 어, 생각해보지도 못했고 또 평생 봐보지도 못한 일인데 아, 큰 문화 충격입니다. 두 분 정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디자인 아트 페어는 매해 이곳에서 어, 개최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자리에 함께 하신 분들이 내년에도 관심을 갖고 젊은 작가 아니면 계속 작업을 해온 작가들한테 큰 응원을 주시는 어, 잔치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떠셨어요? 잘 보셨어요? 제 작품보다 어, 그분의 퍼포먼스가 너무 멋있어서 음, 그것도 좋으셨죠? 그렇지만 아쉬우실걸요? 제 작품 잘 안 보이는 게. 그러면 이제는 제 작품을 보실래요? 거기에는 요요가 있고요. 제가 좋아하는 실크 웨빙 슬래시도 있습니다. 하나하나 한번 보실래요? 그리고 즐거운 시간 되세요.